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. 그럼 24년 6월 21일이고요. 네, HLB 네, 좀 빠르게 들고 와봤습니다. 자, 일단 HLB가 오늘 종가 마감을 1.26% 네, 양봉으로 마감해줬습니다. 자, 굉장히 좋은 흐름은 끝이 났기 때문에 제가 한 번 더 들고 와본 상태인데요. 현재 HLB가 여기 저항 라인을 이렇게 쌍봉으로 막고 나서 이렇게 옆으로 기어 다니고 있잖아요. 자, 근데 제가 분명 말씀드렸습니다. 21선이 현재 이렇게 돌아오면서 이제 한 번 더 상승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여러분들. 이제 21선 이렇게 엉덩이를 한번 툭 쳐주는 순간부터는요, 주가 엄청난 상승과 함께 올라간다라고 설명드렸었는데요. 현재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어가지고 많이들 좀 지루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, 여러분들. 그렇기 때문에 HLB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차트 흐름 한 번 더 설명드릴 테니까 우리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네, 좋아요 네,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자, 일단은 HLB가 이번에 상승 나오면서 올라가주면은 당연히 66,800원 이 저항 라인은 강하게 돌파해주면서 올라갈 듯 하고요. 자, 그 다음 어디 자리 79,400원과 93,800원까지 순식간에 올라와 주고 나서 급락 나왔다가 한 번 더 올라가는 이런 그림이 나올 겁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왜 이 시나리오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드릴 건데요. 일단은 이 시나리오는요, 여기 차트 갭 때문이에요. 자, 여기 보이시면은 이런 차트에 대한 갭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누르고 나서 한 번 더 올라가는 이런 그림을 보고 있는 상태인데, 여러분 다시 뭐예요? 아직은 FDA에 대한 악재가 전체적으로 해소되지 않는 상태입니다. 자, 그거에 대한 악재가 해소되지 않았고 올라봤자 차트 갭을 메꾸고 나서 한 번 더 하락하고 나서 올라오는 게 현재 HLB의 현 상태란 말이죠, 여러분들. 다른 유튜버들은 뭐 한 번에 또 올라가면서 쭉쭉 갈 거다라고 하는데 여러분들, 이건 솔직히 말이 안 됩니다. 애초에 FDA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바닥에서부터 몇 배나 올랐는데요. 자, 그 다음에 이것 때문에 미뤄져가지고 이게 주가가 얼마나 하락했는데 여러분들. 현재 HLB는 말 그대로 바이오 종목이기 때문에 일정에 따라 가지고 현재 주가의 급등락이 큰 종목입니다. 자, 하지만 그래도 제이스가 93,800원까지 반등 나온다고 한 이유는 이날 하한가 갔을 때 실린 거래량 때문인데요. 이거 어디 나오냐? 분봉 보시면 나옵니다, 여러분들. 자, 분봉 보시면 나오겠지만 여기 나오죠, 여러분들. 자, 이때 주가가 엄청나게 급락하고 하락했을 때 보시면은 하한가에서 거래량 엄청 터져요. 이게 왜 그러냐면 하한가를 열으면서 개인들의 손절 물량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열어뒀던 거고, 추가적으로 하락할 때 마찬가지로 거래량 터지면서 개인들 물량 두 번으로 네, 받았습니다, 여러분들. 이런 식으로. 자, 그 다음에 주가 순식간에 급등시키면서 67,000원 이 저항 라인에 계속해서 뭐예요? 치고 내려오고 있잖아요. 이 부분 어떤 것 때문에? 앞에 있는 매물대 때문이죠, 여러분들. 네, 여기 앞에 있는 이 매물대 때문인데, 앞에 보시면 이 자리가 원래는 정확한 지지라인이었습니다. 자, 67,000원이 원래는 지지라인이었지만은 그 지지라인을 하한가로 깨부시고 내려갔었기 때문에 뭐예요?
당연히 이 부분은요, 이제는 저항 라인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. 그래서 이렇게 저항을 맞고 떨어진 상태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여기서 매집된 물량이 장난 아니었어요, 여러분들. 네, 수급 자체가 하한가 두 번 갔던 날 이때 달라졌었다 이거죠, 여러분들. 수급이 어떻게 달라졌냐면요, 여러분들. 자, 여기 나오죠. 현재 이날 이후로 수급이 갑자기 외인들이 엄청난 물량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기관, 연기금 여러분 차례로 천천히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현재 기관은요, 어쨌든 판 물량보다 산 물량이 훨씬 더 많은 거 우리가 눈으로 확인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외국인 마찬가지죠, 여러분들. 외인들 물량 오늘 한 번 더 11만 주가량 들어오면서 굉장히 좋은 위치에서 마감됐습니다. 추가적으로 이제 HLB가 다음 주에 한 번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현재 주봉이죠, 여러분들. 주봉 보시면 이렇게 바닥 잡은 이후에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여러분 전체적으로 양봉이 떠주면서 한 차례 더 여기 있는 갭을 메꿔주려고 하고 있죠, 여러분들. 이 갭을 메꾸고 올라가야지만 어쨌든 간에 HLB는 앞으로도 한 번 더 올라갈 때 마찬가지로 뭐예요? 여기 12만 9천원짜리 가볍게 뚫을 수 있는 거 됩니다, 여러분들. 안 그러면은 지면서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지면은 뭐야? 나중에 93,800원짜리에서 이렇게 또 저항 맞고 흔들다가 가요, 흔들다가 여러분들. 이러면은 개인들이 버티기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솔직히 지금은 어쨌든 간에 93,800원까지 이 차트 갭을 완벽하게 메꾸고 나서 하락했다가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73,400원짜리에서 우리가 비중 40% 매도하고요. 자, 그 다음에 93,800원짜리에서 다 마찬가지로 비중 40% 매도하시고 나머지 이제 20% 물량 있죠, 여러분들. 나머지 20% 물량은 계속해서 들고 가시는 거예요. 왜? 평단이 좋으니까. 네, 평단 좋으니까 확정 수익 두 번 챙기고 나서 더 추가적으로 올라가는지 살펴보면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, 여러분들. 현재 자리에서는 바로 FDA 일정에 대해서 관련해서 내용이 나오진 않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가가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 상태지만은 한 번 더 여기서 매집하면서 힘을 응그리고 있기 때문에 이 힘이 모이는 순간 한 번 더 주가 급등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당장 좀 버티시는 건 힘드시겠지만 뭐예요? 우리가 지금 자리는 물 타시면서 슬슬 우리가 상승 나올 준비를 하셔야 된다. 네, 말씀드릴 수 있고, 오늘도 이제 아마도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62,450원에서 1차 매수하시라고 설명드렸었는데 오늘 이렇게 한번 또 좋습니다, 여러분들. 그렇기 때문에 매수 되신 분들은 축하드린다고 전해드리고요. 오늘 종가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도 거의 1%가량 떴던 것 같아요. 보시면은 자, 이렇게 1%가량 뜨고 나서 마감해줬기 때문에 종가도 나쁘지 않고 다음 주 저희가 충분히 기대하면서 이번 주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아직도 우리 제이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. 추가적으로 이렇게 또 HLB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 설명란 한 번씩 뭐가 있어요, 여러분들? 우리 또 텔레그램방 링크 있습니다. 그래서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또 대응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어쨌든 이렇게 또 HLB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. 지금 당장에 힘들다더라도 조만간 나올 상승 대비해가지고 미리미리 저점에서 매수해 두셔야 되지, 나중에 올라갈 때 잡으시면은 뭐야? 전체적으로 힘들어요. 위아래 흔들림이 클 거기 때문에. 자, 그럼 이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어쨌든 간에 오늘 이번 주도 고생하셨고 다음 주 저희가 기대해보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제이스였습니다.